자, 비싼 그 시설하우스 안에서 자, 묘목을 키우는 자, 이유를 알고 계신가요? 자, 하우스와 노지에서 어린 묘목을 키울때 차이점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하우스 안에서 키운 묘목이 건강한 이유는 강한 햇빛에 의한 아, 직사광선이 일 차 비닐에 의해서 아, 차단되기 때문에 어, 광합성 효율이 좋아 뿌리, 줄기, 성장이 뛰어나 튼튼한 묘목이 만들어집니다. 아, 반면에 노지에서 키운 묘목은 햇빛에 의한 직사광선이 바로 어린 잎이나 줄기에 닿아 광합성 효율이 떨어져 뿌리가 약해집니다. 더욱이 금년과 같이 폭염이 오래 지속될 경우 햇빛에 의한 직사광선으로 인해 노지에 있던 묘목들이 면역력이 떨어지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묘목을 구입하려면 하우스 안에서 키운 묘목을 선택하는 것이 소비자 입장에서 이득이 된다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고객들은 거의 대부분 모릅니다. 자, 왜 이와 같이 아, 새순들이 잘 나옵니다. 자, 보면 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와 같이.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이유는 직사광선, 직접적으로 자, 직사광선을 받지 않기 때문에 아, 튼튼한 묘목이 하우스에서 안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아, 묘목을 구입할 때는 하우스에서 안에서 키운 묘목을 구입하는 것이 소비자들한테 이득이 됩니다. 감사합니다.